제발 조금만 더 시간을 주세요. 꼭 집세값을 갚을게요.
은성 엄마, 그런 소리 그만해. 집세가 얼마나 밀린지 알아? 이 집 들어오고 싶어서 하는 사람들 집 줄 섰다고. 근데 은성이네한테 지금 3달이나 더 줬잖아. 근데 돈 한 푼 낸 거 있어? 더 이상 얘기하고 싶지 않아.
제가 지금 아들이 갈만한 요양원을 알아보고 있어요. 그래서 일도 못하고 힘들어요. 아들이 일이 잘 마무리하면 바로 돈을 마련 드릴게요. 조금만 더 기다려 주세요.
아이고, 아유 진짜. 이거 내 딸이 새로 산 꽃병이잖아.
他当着蚂蚁的路了，要挪开，要挪开。
이거 수입산이라고. 진짜 뭐라고 말하는 거야? 이씨.
죄송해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해요.
더 이상 할 말 없어요.
죄송합니다.
빨리 물건 갖고 나가.
죄송해요.
아니면 경찰 부를 거야? 어?
不许你骂我妈妈！
아, 이 아이 도대체 어떻게 길렀게 사람 이렇게 힘들게 하는 거야? 애방이 완전 엉망이라고. 불쌍해가지고 집 전세 줬더니 이게 무슨. 진짜 짜증나.